거품 뽀드득 뽀드득 주물주물. 유리세정제 빨래비누물. 거품을 내서 반짝반짝 유리를 닦고 빨래비누 조물조물. 거품이 나는 두 가지는 유리세정제 빨래비누. 냄새 안 나요. 썩은 물 아니에요. 썩지 않았어요. 석수, 석회수, 묽은 수산화 나트륨 용액. 냄새 안 나는 것은 썩지 않았어요. 냄새 안 나요. 석수, 석회수, 묽은 수산화 나트륨 용액입니다. 불투명해요. 너의 속이 안 보여. 너의 속을 알 수 없군. 음, 점적병 스포이트가 보이지 않는 레몬즙 빨래비누물, 불투명 레몬즙 빨래비누물입니다. 색깔 있어요. 네 가지 색깔이 있는 아이들은 팀을 이뤄서 가수팀으로 진출합니다. 식초 레몬즙, 유리세정제 빨래비누. 어, 컬러풀, 컬러풀 팀이에요. 색깔 있는 네 가지. 식초 레몬즙, 유리세정제 빨래비누예요. 거품, 뽀득뽀득, 주물주물, 유리세정제 빨래비누. 냄새 안 나요. 썩지 않았어요. 석회수, 묽은 수산화, 나트륨 용액. 나머지는 다 냄새가 납니다. 불투명 두 가지, 레몬즙 빨래비누 물입니다. 너의 속이 보이지 않아. 스포이트 어디 갔니? 다 투명입니다. 색깔 있는 네 가지는 식초 레몬즙, 유리세정제 빨래비누이고요. 나머지는 색깔이 없습니다. 네.